삼천만아홉 번째입니다. 열나면 안 된다며? 돈 닦다 아니 돌 닦다 춥고품 열나게 열나면 먹어 제꼈는데 다 떨어져 나왔더니 열나면 안 된다며? 이거 큰일 났구나. 어서 구하노. 직구할깡? 열나면 왜 안 된단 건데 너무 매워서? 품절돼서? 썰렁한 동굴에서 한 모금 그만한 것도 없던데. 세상에 돌 닦다 함 나와보면 어째 세상 돌아가는 게 확확 변한다냐. 어딜 가든 체온재 주고 언제부터 이 나라 백성들 건강 안녕하신지 그리 챙겼다고. 나도 앞으로 동굴로 들라치면 어떤 떨어진 중생들이 닥칠지 모르니 열재고 마스크 쓰고 일일이 기록해둬야 하나. 다 감수할 테니 열나면 안 된다 마라. 돈 닦다 아니 돌 닦다 축거품 열나게 열나면 먹어 제꼈는데 다 떨어져 나왔더니 열나면 안 된다며. 이거 큰일 났구나. 어서 구하노. 직구할까?